꿈이 자라고 배움이 이어지는 곳, 익산학생교육문화관 함열분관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일 층에는 어린실, 수유실, 사무실이 있는데요. 이곳 어린이실은 아이들이 책과 친해지고 상상력을 키워가는 공간이에요. 책 속 세상에서 웃고 배우며 한 뼘 더 성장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. 안쪽에는 아이들이 편안하게 앉아서 자유롭게 독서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, 아이들이 스스로 책을 빌릴 수 있는 어린이 전용 대출 반납기도 마련되어 있어요. 이 층에는 종합자료실, 보존실, 열람실이 있어요. 종합자료실에는 다양한 책과 정보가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학생과 시민이 함께 배우며 지식을 쌓을 수 있어요. 또한 한쪽에는 피씨를 이용해 자료를 검색하거나 필요한 내용을 출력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요. 마지막으로 삼 층에는 교육실, 다목적실, 휴게실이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 감성과 창의력을 키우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어요. 배움과 문화가 함께하는 곳, 이곳 익산학생교육문화관 함열분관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. 여러분의 꿈을 응원해요.